말하시죠.
말씀하시죠.
네, 오늘 승승장구 몰래온 게스트.
짠!
아, 예,
반갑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오늘 어떠셨어요?
우리는 뭐 낱낱이 파헤치려고 했는데 잘 보언니에 대해서 많이들 알아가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막둥이로서 막둥이 이름이 불리지 않아 좀 서운했어요. 어떻게 내 이름 솔로 빼고 윤호와 연예인 부르고 왜 난 어디 간 거야?
아, 나 진짜 너가 올 줄 몰랐어.
너무 재밌었는데 승승장구편 보시고 보아 언니의 많은 경험들과 재밌는 일들 즐겁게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되게 지금 위치가 되게 묘해가지고, 네, 아까부터 계속 팔짱 끼고 있었는데, 네, 네, 제가 생각에는 아무튼 이번 승승장구 편을 보시면 보아의 진면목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되게 허당이에요. 엄청 허당. 보지 않는 게 좋을 수도.
네.
아니야. 아, 네.
정말 러블리한 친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고 계신 많은 남자분들 계속 대시하세요.
대시하세요.
되게 귀여워요. 보기와 무대랑 너무 다르답니다. 꼭 명심해주세요.
네.
진짜 차원이 달라요.
알겠습니다. 그만, 그만. <laughs> 너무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바쁜데 어렵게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 승승장구 보신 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다들.
네, 보아!
네.
보아!
화이팅!
화이팅! 예!
예.